알겠어?
예. 너무 막 당기고 이러니까. 감독님 뭐라 하나?
가온아! 가온아, 나와야지. 아니, 가온이! 가온이 바로 pressing 들어가. 사이드 더 나가. 그 one. 바로 pressing 들어가. 바로 pressing 가온아. 가온아, 회전 보여야 돼. 터치하는 순간. Go.
그치! 나이스!
판. 아니, 아니, 아니. 왜?
올라와, 주찬 올라와, 올라와. 나와, 나와, 치고 나와.
가도.
네, 또 움직여.
가온아.
그렇지. 또 가운데. 그렇지. 오, 에이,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성민아! 성민아!
공간 조심해줘야 돼.
왜 쳐졌어?
안 나오게, 안 나오게, 안 나오게. 네, 안으로, 안으로. 오, 우리 팀 보고, 우리 팀 보고, 우리 팀 보고.
가도.
가온이랑 일자로 맞춰. 그냥 옆에.
그렇지, 또. 그렇지.
뭐야?
1대1.
아, 파울이야?
그렇지.
파울이야?
주찬아, 좀 더 빠른 템포로 가야 돼.
가온이 세컨 볼.
어머, 우리 혜준이가.
하나!
또.
집중! 안에 들어가야지.
너 다리로만 한다.
안 되겠다.
네, 오른쪽.
늦다, 늦어.
우빈아.
또 해, 라인 움직임, 또. 해, 계속 쳐, 계속 쳐. 해, 또. 움직임.
하나!
또.
일로 와!
하나, good, 또. 해, 움직임. Good.
빨리 나와!
또, 디커버 준비 같이.
교체하겠습니다.
오른쪽이야. 잘했어. 어디 있었는지 모르겠지. 잘했어. 앉아.
저 애들 다 처졌다, 더워가지고.
더, 얘들아! 이선에서 싸우자! 빠른 선수 없잖아! 더 나와! 성민아! 캡틴!
아, 일단 들었습니다. 지금 지게 조정하고.
아니야, 저 안 들었어, 지금. 저 혼자 가 있는 중. 아, 라인 내리지 말라는 거. 가져가, 가져가. 아, 진짜 재미없겠다, 진짜. 쟤 왜 내려가는데, 진짜.
중원 싸움이다. 그렇지! 가!
가은아! 쉽게!
진행시켜. 그렇지! 그렇지!
잡아! 아, 너.
너! 뭘, 너! 아니야! 공을 먼저 쳤어!
가운데 들어가, 들어가.
쟤들 파울이지!
아, 맞네. 말하지 마. 어!
뭐라고? PK라고요?
맞아요. 늦었어요.
또 받아줘, 받아줘.
늦었어, 늦었어. 근데 얘네도
얘들아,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지금 쳐져서 그래. 성민이가, 우리 성민이.
저 일부러 저 시간.
아니다, 더 들어가. 사인 더 들어가.
상관 넣고 가은이가 낫겠지.
써줘.
성민이가 낫겠지. 이제 완전 공격적으로 가야겠다. 파이팅! 성민아!
간다, 그렇지. 빨리 들어와줘, 또 들어와줘, 가운데.
성민이 다시 바꿔! 다시 바꿔! 가은아! 라인 내리지 말고 공격적으로 해.
얘도 못하는데 우리가 더 잘하는.
세연아! 골킥이 아니야. 커버 들어가야 한대. 지금 혜준이가 커버 못 들어갔어. 괜찮아.
유진아 준비하고 있어라.
풀어, 풀어, 풀어봐. 풀어, 풀어.
차분히 해, 차분히 해, 창민아.
가져가, 가져가.
거기서 또 같이 해줘, 같이 해줘, 또 해야지, 또 해줘야 돼.
오, 들어갔어. 오.
가, 가, 가.
아직 골키퍼가 안 돼서.
또, 또, 또 해, 또 해.
가온아, 이쪽으로 가봐봐. 들어가겠다, 내가 볼 때.
다시.
마무리.
다시 차야지.
나인아.
아, 제발 가온아.
오, 들어갔어.
골 맞아. 왜 골이 아니야?
아니, 벌려, 아니, 벌려, 벌려.
골 맞죠?
밀어놓고 차는 골이에요.
밀어놓고 찼기 때문에 골입니다.
땡이, 다이렉트가 아니잖아.
선생님! 밀어놓고 찼기 때문에 골입니다.
골이야, 골이야.
다이렉트 골일 경우에는
왜? 다이렉트가 아닌데.
골키퍼 맞고 가지만 아닙니다. 이제까지 계속 골이었습니다.
골입니다.
네, 밀고 찼기 때문에 골입니다.
당연히 골이지.
네, 밀고 찼기 때문에 골입니다.
또 벌려줘, 벌려.
다른 코치님도 인정하셨습니다.
골이잖아.
네.
움직이면 안 올라와.
나는 아무 안 했어. 어. 골입니다.
아, 이때까지 계속 골이었습니다.
계속 골 했어요, 이렇게 해서.
네, 계속 골이었습니다.
예, 골이에요.
네, 밀고 찼기 때문에 골입니다.
밀어놓고 차서. 맞아요.
다이렉트일 경우에는 아니지만 맞습니다. 골입니다. 네, 골입니다.
고맙다.
골입니다.
<laughs>
공직 숙지가 안 됐습니까?
매니저님 지금 골 아니에요.
골입니다. 골입니다. 골이다.
아, 얘들아. 왜 수비에 내려서 해? 더 위에서 앞에서 해야 돼.
골 맞습니다. 이때까지 골.
성민아, 골 맞아. 우리 계속 이렇게 골 넣었잖아. 빨리 들어가.
계속 골이었어. 그래, 다이렉트로 하면은 골키퍼 맞고 들어가야 되지만 밀고 찼잖아. 밀고 찼잖아.
안 내려?
네, 밀고 찼기 때문에 골입니다.
야! 왜 다 수비를 안 하냐고 쳐다보고 있냐고 봐줘야지.
네, 밀고 찼기 때문에.
몇 분?
네.
몇 분이야?
매니저님 이건 뭐예요?
골이지. 이때까지 계속 이렇게 골이었는데.
성민아.
계속 이렇게 골이었는데.
꼴이잖아. 아니, 직쟁이네. 꼴이야. 직쟁이네.
앉아, 골 맞아.
아니, 골인.
골 맞아, 골 맞아.
골 맞. 밀고 쳤잖아. 아, 저거 숙지가 안 되어 있나, 진짜. 감각이 숙지가 안 돼 있으면 안 되나, 룰에 밀고 쳤잖아.
얘들아, 그 성민아, 공격적으로 더 해.
계속 골이었는데.
가온이 혼자 둬도 되니까 더 그냥.
감독님, 지금 1대1 맞죠?
계속해.
골 맞아, 얘들아! 더 넣어!
가온아, 더 나와. 공격적으로 해. 왜서? 성민아, 공격적으로 해. 골이야, 골이야.
골 맞아!
받아줘, 받아줘, 움직여줘.
이때까지 계속 골이었고, 골이야.
야, 가온아, 아까 그거.
가온아, 나가, 나가. 성민아, 나가버려.
아까 그거. 아까 전에 그거.
성민아, 나가.
빨리 해라!
가자! 아, 밀었다. 네, 진짜 저.
저 어드밴티지.
올려, 올려, 같이 올려, 들어가.
말한다.
아니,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잖아요. 이때까지 계속 골이었는데 무슨 골이 아니야.
뭐 멈출래 이거. 아웃이야? 들어리, 들어리. 그래.
끝나고 워터파크 가죠.
네.
근데 수영복을 들고 와야 되잖아요.
성민아!
제가 가지고 올게요.
아니야, 차원이 아까.
아니, 너 골 넣는 다음에. 성민아! 가온아! 가온아! 볼 잡으면 침투 패스 들어가 봐. 그래서 더 내려가, 세컨 볼. 그렇지. 우빈아!
가자!
우빈아! 우빈아! 해, 우빈아, 해!
어, 핸들!
왜 안 해?
선안이었나 보다.
아니야. 쉽게! 우빈이 따라가! 준영이 많아!
할 수 있다!
그렇지!
어?
안 나갔잖아! 잡아! 그래, 해! Go, go!
아, 저 팀을 이기고 싶네, 진짜.
혜준아! 혜준아! 친구 봐줘, 빨리. 빨리 와. 얼굴 맞았잖아. 빨리 봐줘. 빨리 봐줘. 우빈아, 이거 왜 안 했어? 아니, 아니, 아니. 볼이 나갔잖아. 왜 안 했어?
괜찮아, 말해봐.
성민아, 하나만 튄다고.
말해, 받아줘, 성민아.
하나 넣어야 돼.
또 받아줘. 말하고.
아니, 아니, 여기서 해, 여기서. 혜준아, 일로 와. 그래, 해. 사이드로. 그렇지.
김시현.
돌려.
완전 주권 싸움이다.
사이드 쳐.
상대 뒤로.
가져가, 가져가. 가온아.
가자!
그렇지, 우빈이.
우빈아, 제발!
잘했어. 가온아, 가온아. 맨투맨 잡는 거 신경 쓰지 마. 가온아, 너 따라오지.
네가 이겨!
너 여기까지 와봐. 이어 와봐. 와봐. 따라오나 봐봐. 와봐, 일로 와. 더 와. 이까지 나와봐. 따라와, 나. 따라오지. 계속 여기 있어.
<laughs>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성민아! 성민이! 하나 찾아. 너 여기서 1대1해. 여기로 와.
받아줘, 규민아, 받아줘.
여기서 1대1해. 공 들어오고만 1대1해.
괜찮아, 잘했어.
알았지? 온다. 가온이 온다.
그렇지!
그렇지. 또 벌려, 가온아.
한번 나가자. 준영! 그렇지!
준영이 또.
할 수 있어, 준영이! 화이팅! 우리 준영이 화이팅! 그렇지!
빨리 해라. 해라, 해라. 온다. 사이드 줘, 사이드 줘. 가온이 가. 가온이 침투, 침투. 가온아.
네가 빠르다!
그렇지. 우빈이야, 우빈이. 오케이, 오케이. 우빈아.
그렇지! 될 것 같다. 어!
아, 잡는 거야, 세영이.
저거 봐! 저거 잡았잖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수비 들어가줘야 돼.
아니, 저거 좀.
<laughs> 잡아, 좋다, 댕긴다.
알고.
아, 발 겁나 뜨거워.
가온아, 수비해줘야 돼.
강민준 들어.
바꿔. 수비, 수비. 4, 4, 4, 4. 성민아, 하나다.
찐 승현이다. 제가 찐인가 봐.
아니야.
더, 더, 성민아, 더.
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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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가, 가. 우빈아, 우빈아, 우빈아. 우빈아.
야, 움직이고 있어, 움직이고 있어. 나가, 나가야지.
가자.
우빈아, 니 거다. 니가 빨라. 준영아, 니가 빠른데. 우빈아, 그래.
왔지? 가자! 가자! 성민이!
나도, 아, 해. 1대1이야. 1대1이야. 1대1.
와! 파워! 완전 파울!
성민아, 성민이. 성민아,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우리 쪽 아니야. 우리 쪽 아니야. 저쪽이야, 저쪽이야. 저쪽 아니야. 야, 겁나 나이.
보검이 가엘이 나와. 보겸이 나와. 보검이 가엘이 나와. 얘들아, 너네 뒤로 가줄래? 다음 게임이지? 아직 여기 우리가 쓰고 있거든? 조금만 이따가
아들 근데 3번인데.
왜요? 못 보란데요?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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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온아! 뒤에 3명! 3명! 파이브로! 성민이 안으로 들어가!
와, 잘했다.
우빈아! 무조건이야! 무조건 가! 볼에! 무조건! 혜준이 기다려! 기다려, 더 뒤에서! 잡아라! 캐! 그렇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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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그렇지.
몇 분 남았나?
이거 지금 1분 남았으니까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제발 버텨.
아, 봤다.
마지막 공격.
그건 모르겠어. 아까 중간에 시간 있어가지고.
우빈아! 우빈아!
제발 빨리 어머나 빨리 빨리 할 수 있다고 소리 질러줘 BTH.
그렇지! 우빈이! 고, 고! 뭐야? 잘했어. 또, 또! 가온아, 촘촘하게 타!
1분 남았죠?
어.
혜준이 뭐해?
마지막 공격이다 이제.
어.
성민아, 쉽게!
근데 아까 전에 멈췄던 시간이 있어가지고 한 3분 더 갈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약간 겹쳐가지고.
시간 똑같아.
어, 시간 똑같아.
선생님, 시간 오버 아닙니까? 우빈아!
마지막 공격, 마지막.
선생님, 시간 오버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아, 보고 있습니다.
가온이 형 마지막 공격.
놔둬, 놔둬, 놔둬! 그렇지.
가자!
헤이, 헤이, 헤이.
성민아! 한 골 더 넣자!
그렇지.
오!
좋아, 이지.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우빈이가 던져. 성민이 등. 성민아 절로 던져. 성민이한테 줘. 성민아 1대1 1대1이야. 이거 봐. 에이.
어, 재준이 해보자. 우리 혜준이 할 수 있다.
혜준아, 네가 1대1 해라. 가온아 쉽게.
가은이 갔다.
가온아!
가은아! 가은아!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어휴.
업사이드. 와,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못 찍었다. 너무 놀래가지고.
지쳤다. 선생님, 얼마나 남았습니까? 끝난 거 아닙니까, 선생님? 업사이드야.
아,
가온아! 업사이드야! 바로 차도 돼!
바로 차. 가자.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가온이 형 그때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선생님. 오케이. 인사드리고 와. 나한테로 와. 인사드리고 와. 인사드리고 와. 오케이, 인사드리고 와. 인사드리고 와. 정확하게 이쁘게 인사드리고 와. 빨리 인사. 가온아, 성민아, 정확하게 인사드리고 와. 고맙다. 고맙다.
감독님 본부에 가서 뭐 확인한다는데.
확인해. 선생님, 우리 골 그걸로 많이 했습니다. PK를 왜 합니까?
아니.